안녕하세요. 상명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김현철입니다. 이번 학기에 컴퓨터 네트워크 과목을 맡게 됐고요. 한 학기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의 목적은 컴퓨터 네트워크에 관한 key concept와 기본 원리, principle들을 소개를 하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인터넷이라는 시스템은 사실 1960년대 말 1970년대 미국의 아르파넷으로부터 시작해서 몇 개의 한 두세 개 정도의 노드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전 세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device들, 수십억 개의 device를 연결하는 그런 대규모 네트워크로 성장을 했죠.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넷이라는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하게 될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간이 만드는 시스템 중에서 수십억 개의 규모, 수십억 노드, 구성요소가 수십억 개 있는 그런 규모로 되어 있는 시스템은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인간이 만든 시스템 중에서 가장 방대하고 가장 규모가 큰 이 시스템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아는 것은 굉장히 흥미롭고, 또한 그러한 발전이 어떻게 시작이 됐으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굉장히 흥미롭고, 또 지난 요즘은 빅데이터와 AI revolution이 굉장히 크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그 전에 한 3, 40년 동안은 이 인터넷이라는 걸 만드는 것이, 구축하는 게 굉장히 큰 토픽이었죠. 물론 지금도 계속 연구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터넷이란 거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인터넷을 구성하고 있는 이 프로토콜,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통신 규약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한 학기 동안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는 토픽이 될 거고, 그리고 우리는 인터넷을 구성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top-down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Top-down 방식이라는 거는 메뉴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애플리케이션들, 응용 프로그램들이죠. 웹이나 DNS나 이메일이나 peer-to-peer나 뭐 요즘 같은 경우는 messaging 또는 스트리밍 애플리케이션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층을 구성을 하고 있는 transport layer, 그리고 그 밑에 뭐 IP 네트워크 layer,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한 3, 40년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연구 개발한 결과로 구성되어 있는 인터넷 아키텍처와 이 프로토콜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고 있냐라는 걸 바탕으로 우리가 컴퓨터 네트워크를 공부를 하게 되고요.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컴퓨터 네트워크는 대표적으로 인터넷인데 그 인터넷을 대표 예제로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는 이 교재를 쓸 겁니다. 컴퓨터 네트워킹 Top-Down Approach 7판이고요. 그 다음에 짐 크로스랑 키스 로스라는 아주 이 분야의 컴퓨터 네트워크 유명한 대가 교수님들이 지은 책으로 하게 되고요. 그리고 번역본으로는 이렇게 아래에도 나와 있듯이 번역본 하향식 접근 7판 번역본을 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랑 숙제는 모두 영어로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번역본과 원서의 내용이 약간 충돌이 있거나 뭐 안 맞거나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 원서를 기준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목 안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는 매주 월화 오후 2시에서 3시 반까지 한누리관 205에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 3월 중순하고 마지막 2주 동안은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되고, 이제 온라인 강의가 지나고 오프라인 강의로 전환이 되게 되면은 한누리관 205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담당 교수는 김현철입니다. 김현철이고 연락처는 이렇게 나와 있는 바와 같고, 코스 홈페이지는 이 캠퍼스에서 모든 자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ughs> 과목 담당 조교는 우리 연구실의 대학원생 이승훈, 이강희, 안준영 조교가 맡게 될 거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하는 이 평가는 대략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거의 매주 아마 숙제가 나게 될 것 같고, 또는 격주로 하나 또는 두 개씩 나가게 될 것 같고, 뭐 각 챕터당 연습 문제 그리고 프로그래밍 숙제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동영상, 이제 강의 참고 동영상 같은 것들 몇 개가 있는데, 강의 영상, 시청 소감, 독후감 같은 것들도 아마 있을 거고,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각각 30%, 그리고 특히 오프라인 수업을 할 때, 뭐 좋은 질문 많이 하는 학생들, 그리고 옆 친구들이 어떤 질문을 할 때 또 같이 또 뭔가 아는 게 있으면 같이 응답하고 토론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있으면은 그 좋은 점수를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oral test는 예를 들어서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 지난주에 배운 것들이나 아니면 지지난주에 배웠던 것들을 열심히 잘 복습을 했는지 이제 그 담당 교수가 수업 시작할 때나 중간쯤에 이제 학생들에게 뭐 군데군데 계속 질문을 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답을 잘 하고, 그래서 또는 그 옆에 친구들과 함께 뭐 같이 또 좋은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적극적인 응답을 하는 대답을 하고 맞는 대답을 하는 친구들에게는 학생들에게는 가점이 주어지도록 10%를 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 숙제를 제출하는데 복사를 해서 그냥 그대로 낸다거나 또는 시험 칠 때 뭐 컨닝이나 부정행위 같은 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 수업에 뭐 학칙에 의해서 4번 이상 결석을 하게 되면은 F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주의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 homework는 그 각 교재의 챕터 맨 끝에 보면 exercise problem하고 review questions가 있는데 거기서 대략 매 챕터 끝날 때마다 또는 중간중간에 문제를 보여줄게요. 그 문제들을 갖다가 미리 알려줄 테니까 각 챕터가 시작할 때 그 문제들을 미리 알려주고 시작을 할 테니까 그 문제들을 보면서 풀게 됩니다. 그리고 진도는 챕터 1, 2, 3, 4 내용만 해도 굉장히 그 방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으므로 아마 각 챕터별로 3주 또는 한 달씩 이렇게 진도를 나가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프로그래밍 숙제는 파이썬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교과서의 그 맨 끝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파이썬으로 웹서버 프로그램, 간단한 웹서버 프로그래밍, UDP ping, 이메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그 template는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거기 이제 빈칸을 채우는 식으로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숙제는 뭐 친구들하고 협의를 하고 뭐 상의를 해서 짜서 뭐 제출을 하고 되긴 하지만은 카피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숙제가 다 마찬가지지만은. 그리고 시험 문제의 한 절반 정도가 또는 그 이상이 그 이 숙제 문제를 거의 비슷하게 낼 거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꼭 그 숙제를 다 풀어서 내야 시험 문제의 한 절반 정도 이상을 풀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숙지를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 Wireshark Lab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래서 Wireshark가 이제 곧 스크린샷 같은 걸로 보여드리겠지만 네트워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기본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PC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네트워크 데이터 트래픽 패킷을 직접 캡처를 해서 그것들을 실제로 안에 어떤 데이터가 어떻게 포장이 돼서 또는 잘라져서 전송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lab 내용이 있습니다. lab 내용이 있으니까 그 실습 내용을 처음에 한두 번 정도는 교수 또는 조교가 실제로 비디오를 녹화해서 보여줄 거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숙제를 내서 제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 숙제가 나갈 텐데, 실제 여러분들 이제 대학교 3학년 또는 4학년 정도니까 뭐 C나 자바 같은 것도 다 할 줄 알 거고 프로그래밍도 할 줄 알 테니까 파이썬은 굉장히 배우기가 쉽다고 볼 수가 있어요. 쉽고. 그래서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초를 따로 수업 시간에서는 다루진 않겠습니다. 또 이제 빅데이터 개론을 듣는 학생들은 한 일주 정도 우리가 실습 시간을 가질 텐데, 아니면 여기 있는 온라인 코딩 튜토리얼 사이트에서, 강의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 4시간 정도 투자를 하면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는 수준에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빅데이터 개론을 듣는 학생들은 그거를 아마 다음 주에 이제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초를 다루게 될 텐데, 그거를 듣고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지 않더라도 여기는 4시간 만에 끝나는 파이썬 기초 이런 온라인 자료를 사용을 해서 프로그래밍 학습한 다음에 숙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Wireshark lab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Wireshark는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 이거는 약간 옛날 버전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인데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서 1번에 맨 윗줄에 보면은 뭐 맨 윗줄에 보면은 0.0000 뭐 시간에 뭐 source IP address, 아마 이 사용자의 PC인 것 같아요. 그죠? 요 프로그램을, 요 스크린샷을 캡처한 그 PC의 그 IP 주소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그 목적지 destination address의 프로토콜은 TCP를 사용을 해서 아마 들어는 봤겠죠, 그죠? TCP. 그 다음에 뭐 packet length는 60바이트고 실제 왔다 갔다 한 정보는 뭐 이런 거다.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에서 네트워킹 하고 인터넷을 쓰고 있을 때 안에서 실제로는 패킷들이 예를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좀 1, 2, 3, 4, 5, 6, 7, 8 순번이 매겨져 있는데 각각의 패킷에 뭐 어떤 어디서 어디로 보내고 있으며 어떤 프로토콜을 써서 어떤 데이터들을 보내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그런 유용한 tool이죠. 그래서 이런 그걸 해서 실제로 뭐 이러한 데이터들이 실제로 왔다 갔다 있고 걔네들을 풀어보면은 뭐 이런 우리가 뭐 알 수 없는 아마 코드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런 문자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 Wireshark 2를 사용하는 그런 lab과 숙제들이 몇 개가 나갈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영상으로 녹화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직접 보면서 이제 본인 랩탑에서 하면 되고, 우리가 한 4월부터 기대하기로는 이제 강의실에서 만나서 얘기를 할 때는 앞에서 강사가 직접 내가 화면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의 실습을 지도를 할 텐데, 그때는 여러분들이 노트북을 들고 와서 실습을 할 때 같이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따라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처음 한두 번 정도는 아마 강사의 지도 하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lab을 따라하고 하게 될 거고, 근데 요걸 하고 난 다음에 항상 숙제들이 있습니다. 숙제들이 있는데 실습 숙제죠. 실습 숙제, 그죠? 실습 숙제를 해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lab을 위한 실제 온라인 resource라고 할까요? 온라인 참고 자료들은 요 밑에 있는 홈페이지를 찾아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관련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홈페이지에 강의가 진행이 되면서 우리가 업로드를 하겠지만, 그래서 과목 스케줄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강의에서는 코스 intro랑 간단한 영상, 인트로 영상 같은 것들 좀 보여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부터는 챕터 1, 전체 인터넷에 대한 오버뷰, 그죠? 하는 걸 보여줄 거고, 그 다음에 챕터 2에서는 애플리케이션 layer, 예를 들어서 이 인터넷을 사용한 응용 프로그램이죠. 웹이나 뭐 P2P나 이메일이나 그런 또는 스트리밍 애플리케이션 같은 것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뭐 그런 걸 보여줄 거고, 그다음에 그것을 하면서 이제 중간고사를 칠 거예요. 중간고사를 칠 거고, 그다음에 챕터 3에서 이제 transport layer 들어가고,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TCP랑 UDP를 다루게 될 겁니다.
다음에 챕터 4는 이제 그 네트워크 layer죠. IP layer라고 하는데 각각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왜냐하면은 1960년대 후반부터 그 대략 한 50년이죠. 50년에 걸쳐서 사람들이 그 가장 뛰어난 연구자들이 정말 한 수만 편의 논문, 수십만 편의 논문을 거쳐서 공동으로 개발을 하고 이렇게 그 진행이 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용이 방대한데 그 중에서 가장 그 실제 컴퓨터 네트워크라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냐라는 건 그런 개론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중요한 내용들만 찝어서 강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Warriors of the Net이라는 그 인터넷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간단한 비디오 클립이 있어요. 비디오 클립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이거는 freely 뭐 무료로 이렇게 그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비디오 클립인데 그 한글 자막에 들어가 있는 비디오를 그 업로드를 할 테니까 그거를 보면서 아, 기본적으로 이 인터넷이 대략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 10분 정도 동영상을 보면서 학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보다 보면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잘 모르는 단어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뭐 proxy라든가 뭐 TCP라든가 IP라든가 UDP라든가 그런 뭐 모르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근데 뭐 상관없이 먼저 우선은 그냥 이거를 보고 지금은 그게 어떤 건지 하나도 잘 모르는 상황이니까 먼저 내용들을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이번 학기 뭐 중간고사라든가 아니면 기말고사 마칠 때쯤 한번 다시 보면은 아, 그때는 저게 뭐 학기 시작할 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보니까 다 알아들을 수 있네 라는 그런 그 발전을 여러분들이 실제 몸소 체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한 10분 정도 굉장히 그 인터넷이라는 게 우리가 컴퓨터로 어떤 그 웹 브라우저를 탁 열었을 때 뭐 구글 크롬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딱 열었을 때 뭔가 이제 그 주소를 치고 그다음에 뭐 www.naver.com이라든가 이런 그 주소를 치고 난 다음부터 그러면은 naver.com 서버로 가서 그 데이터를 가져와야 할 텐데 그 데이터를 가져오고 요청하고 송출하는 과정이 실제로 어떻게 그 쭉 흘러가는가를 간략하게 만들어 놓은 굉장히 좋은 그 유익한 비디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캠퍼스에 업로드를 해놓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실제로 한 번씩 꼭 시청을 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 나오는 단어들이 이해가 안 되더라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은 그 단어들을 다 이해를, 그 term들, terminology를 이해를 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첫 시간은 먼저 이제 인터넷, 그러니까 컴퓨터 네트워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인터넷의 역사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소개하는 영상을 좀 보고 간략히 보고 오늘 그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그 미국 이후로서 우리나라 인터넷이 굉장히, 우리나라 굉장히 인터넷 강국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IT 강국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 인터넷이 생긴 게 1982년, 그러니까 37년 전이죠. 37년 전에 서울대와 그 전자통신연구소를 잇는 그 망이 처음으로 생겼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일찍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컴퓨터를 개발하기도 전에 일단 인터넷을, 컴퓨터도 제대로 개발하기 전에 인터넷을 개발해서 서울과 대전을 연결하는 링크를 가지고 통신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나라 전체를 인터넷을 그 보급하고 아시아에서도 인터넷을 보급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그 카이스트 전길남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 한국 인터넷의 기원, 그리고 전 세계 인터넷의 기원부터 시작해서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그 다음에 2010년대, 앞으로 또 2020년대 그 대략 한 5, 60년간의 그 역사를 그 직접 개발하면서 연구하면서 구축하면서 살아온 산증인으로서 그 굉장히 유명하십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그 유튜브에 인터넷 전길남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쭉 해보면은 그 개발 비화, 어떻게 해서 그 미국 다음으로 그 우리가 그렇게 인터넷을 그 빠르게 그 보급하고 선진 그 국으로, IT 선진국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초고속 정보통신망, 그 초고속 인터넷의 그 지금도 가장 환경이 정말 좋은 나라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특히나 이런 이야기들, 이런 그 개척자들의 이야기, 개척자분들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IT가 많이 발전을 했고, 그래서 이런 그 역사적인 이야기를 담은 그 스토리를 학생들한테 그 전해주고 듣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제 이런 그 기술적인 디테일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그런 거를 떠나서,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가 엔지니어로서 과학자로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 또 이런 또 사람으로서, 그죠? Human being으로서 왜 이런 그 굉장한 발전이 있었고, 그다음에 누가 이런 발전을 이끌었고, 또 어떻게 이런 그 몇몇의 그 소수의 개척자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또 좋은 혜택을 받고 살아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또 우리 그 여러분들 또 그 후손들, 우리 후손들, 여러분들 포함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또 어떤 우리의 그런 혜택을 또 물려줄 수 있을지 이런 걸 또 고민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그죠? 많은 혜택을 받은 사람 입장으로서 또 후세들에게 또 그런 그 비슷한 또는 그 이상의 좋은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책임을 교육한다는 측면에서 이런 내용의 그 콘텐츠는 아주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첫 시간이니까 뭐 기술적인 디테일에 들어가기보다는 우선 이런 그 한국 인터넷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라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그 YTN 인터뷰 동영상 7분 동영상이랑 그다음에 그 정길남 교수님의 한 1시간 정도 강의 동영상이 있습니다. 강의 동영상이 있으니까 첫 주는 그 동영상을 보고 그 숙제함에 리포트로 그 시청 소감을 그 적어서 제출을 해주면은 그것으로 그 첫 번째 숙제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고 어떤 몰랐던 것을 어떤 것을 배웠고 알았고 또 어떤 것을 느꼈고 어떤 또 그 생각을 갖게 됐는지를 그냥 그 주관적으로 생각나는 대로 그냥 그 기술을 해서 보고서를 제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 영상 뭐 여러 가지 인터뷰 영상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인터뷰 영상 하나랑 7분짜리였나? 인터뷰 영상 하나랑 YTN 인터뷰 영상 하나랑 60분짜리 그 온라인 강연 세미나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고 그 잘 시청을 하고 그 시청 소감을 독후감으로 시후감인가요? 시청감, 시청 소감인가요? 그거를 숙제로 제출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아마 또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 여기 이제 Q&A 게시판이 또 있을 거니까 Q&A 게시판에다 올려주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보고 난 다음에 그 Warriors of the IP 그 네트워크 동영상을 보고, 다음에 그 정길남 교수님의 인터뷰 동영상을 보고, 다음에 정길남 교수님의 인터넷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특강 동영상을 보고, 그리고 숙제를 제출하면 됩니다.